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이야기는 어머니가 정동원의 팬이라는 어느 작성자에 의해 시작이 되었다고 한다. 댓글의 작성자는 어머니께서 어젯밤에 돌아가셨다. 어머니와의 문자 메시지를 돌아보다 보니 최근에 보내주신 영상이 이 영상이었다 라며 오랜 기간 어머니의 또 다른 아들이 되어주셔서 감사하다 라고 작성을 했다는 것. 이후 댓글을 본 정동원은 목포에 위치한 그 어머니 팬의 납골당을 직접 방문을 했고 도착 후 댓글을 단 아들과 전화 통화를 했으며 팬의 남편과도 인사를 나눴다 한다. 그리고 어머니 팬을 위해 꽃을 구입해 안치실로 향했다고 하는데 팬의 남편 말에 따르면 아내는 생전에 정동원의 열렬한 팬으로서 미스터트롯 당시에도 열심히 투표에 참여를 했으며 서울 콘서트까지도 함께 가려 했으나 뜻하지 않은 사고로 참석을 하지 못하게 되었다고 전했다. 이 얘기를 전해들은 정동원은 어머니 팬을 진심으로 기렸고 메시지가 적힌 앨범과 콘서트 굿즈를 전달했다 한다. 또한 추모하는 자리에서 팬의 남편이 눈물을 보이자 정동원은 팬의 남편에게 더 열심히 활동하겠다는 다짐을 전했다 한다.
이찬원. 최근 이찬원이 고속도로에서 차량 고장으로 위험에 처한 일가족을 도왔다고 밝혔습니다. 삼십 개월 된 아이를 데리고 여행 중이었던 가족의 차량이 멈추자 이찬원이 이를 목격하고 자신의 차로 이들을 도와 안전한 곳까지 데려갔다는데, 가족의 안전까지 세심하게 챙긴 그는 음료까지 건네며 따뜻한 배려심을 보여줬습니다. 사건 후 일가족은 나중에서야 그가 이찬원임을 알게 되었고 뒤늦게나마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밝혔습니다. 또 이찬원은 최근 선한스타 가왕전에서 받은 상금을 소아암 재단에 기부했다 밝혔는데, 이 선한스타라는 프로그램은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서비스로 이 프로그램으로 누적 기부액 오천육백팔십칠만 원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기부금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 난치 치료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해 쓰인다고 밝혔는데요. 구월 십칠일에 방영될 추석특집쇼도 노개런티로 출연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임영웅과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가 선행과 사회적 기여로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고 한다. 칠 주년을 맞이한다고 하는 영웅시대는 임영웅의 데뷔 팔 주년을 기념해 최근 노인복지기관에 선풍기 백 대를 기부했고 지난 일본 공연 중에는 의료진과 안전인력을 추가로 배치하여 안심되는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배려도 했다고 한다. 자신의 팬클럽 못지않은 임영웅의 미담들을 알아보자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어린이 재단에 기부를 하며 취약 아동들을 지원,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는 콘서트 전날 인근 주민들에게 소음 배려 차원에서 과일을 전달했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소아암 환아들에게 기부를 하며 환아와 가족들을 위해 응원 메시지를 전달, 이천이십삼 년 삼월 미혼모 가정을 위해서 후원금을 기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연말에는 소외계층 지원을 위한 기부 및 자원봉사 참여도 했었고 그의 선행은 그의 팬클럽과 함께 남모르게건 알려지건 꾸준히 행하며 이어져 오고 있다. 이외에도 삼 년 전 임영웅은 무대 공연 제작 스태프들에게 출연료 전액을 양보한 것으로 알려져 뒤늦게 화제가 되었었다. 장민호가 최근 방송에서 자신의 경호원과 관련된 미담을 공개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고 한다. 어느 날 장민호는 평소에 친하게 지냈던 경호원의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전해들었고 이에 그는 직접 장례식장을 찾아가 조문을 드렸다고 밝혔다. 경호원의 유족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하며 힘든 시기를 함께 나누려는 모습을 보인 그는 업무 관계를 넘어 깊은 인간미를 잘 보여줬다고 하는데, 장민호는 예전에 자신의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병환으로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던 개인적인 경험까지 털어놓으며 아버지 일에 공감해 진심이 담긴 위로의 뜻을 전하려 했었다고 밝혔다. 또 이날 방송의 게스트 식구들은 장민호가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긴다며 인정하는 분위기를 자아냈고 최근까지도 방송 제작진들을 위해서 와인 선물을 했다 전했다. 경호원 삼 인을 위해 식사를 준비했던 장민호는 소고기 우둔살 육회를 시작으로 한우곱창, 꼬삼겹살, 대파김치를 구워주며 흐뭇하게 바라보다 마지막으로 짜글이 볶음밥까지 만들어 먹였다고 한다. 최근 가수 이찬원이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직접 김치를 담가 독거 노인들에게 기부를 하며 훈훈한 행보를 보였다고 한다. 이찬원은 예순 포기의 김치를 담그기 위해 재료부터 양념까지 미리 만들었었고 친구들과 힘을 합쳐 대량 김장을 완성했다고 한다. 그는 평소에 자신을 응원해주시는 어르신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했는데 방송에서 공개된 이찬원의 김장 과정은 고된 작업으로 화제를 모았으며 프로그램의 출연진들도 그의 정성과 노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한다. 이날 공개된 방송에는 이찬원의 집 앞에 산더미 같은 택배박스를 거실로 옮기며 시작이 됐고 바닥, 소파, 티비 등 거실 곳곳에 덮어씌운 비닐이 가득했다 전해지는데 이를 본 프로그램 엠씨가 무슨 사건 현장 같다고 농담을 했을 정도였다고 한다. 이찬원은 평소에도 집에서 직접 김치를 담가 먹는 등 출중한 김장 실력을 뽐냈지만 김장할 양은 많았고 결국 절친인 황윤성과 김중연을 불러들이며 이유도 모른 채 김장에 참여를 시켜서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다고 한다.
임영웅이 삼 년 전 출연했던 단독쇼에서 출연료 전액을 스태프들에게 양보했다며 최근 다시 주목받고 있다 밝혔습니다. 이 쇼에서 임영웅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인기를 끌었고 그의 인성 또한 빛을 발휘하게 만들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고생한 스태프들의 노고에 대한 감사의 뜻을 표하며 자신의 출연료를 기꺼이 나눴고, 이 선행은 당시에는 대중들에게 크게 알려지지 않았으나 시간이 지나며 뒤늦게 밝혀져 더욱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오랜 기간 꾸준한 선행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미담 중 하나로는 방송 중 스태프들에게 음료를 챙기는 모습이 자주 포착된다며 스태프들과의 관계에서 항상 배려심을 보이고 그로 인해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퇴사율이 낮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또한 장민호는 최근 집중호우 피해 복구를 위해 일억 원을 기부하는 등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밝혔습니다. 그는 피해 입은 수해민들이 빠르게 회복하길 기원한다며 팬클럽 이름으로 기부해 더욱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찬원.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여러 미담으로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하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다. 팬들 사이에서 인성갑이라는 소리를 듣는 이찬원은 어릴 적부터 심성이 좋다고 알려져 있고 여리고 눈물도 많았다고 하는데 이러한 이찬원의 성격을 알 수 있는 미담이 있다 하여 이야기해볼까 한다. 이찬원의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라고 한다. 이찬원은 학교 수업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낯선 사람이 서울에서 내려왔다며 차비가 없어 돈을 빌려달라는 도움을 청했다고 한다.
이찬원은 당장에 돈이 없어서 준다고 이야기를 못했지만 집에 오는 길에 내내 마음이 쓰였다고 하는데 그래서 집에 들어와 돈을 가지고 다시 나가서는 그 낯선 사람을 도와줬다고 한다. 당시 고등학생인 이찬원에게도 몇만 원은 큰 돈이었을 텐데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도움을 준 것이다. 또 최근에는 고속도로에서 차량 문제로 위험한 상황에 처한 일가족을 도운 일로도 화제가 되었는데 이러한 일로 보아 이찬원의 따뜻한 심성이나 인성을 잘 알 수 있다. 김희재. 최근 미스터트롯의 김희재가 콘서트 수익 일부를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했다고 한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열린 자선 콘서트 오구오구에서는 김희재가 다른 동료 가수들과 함께 공연을 한다는 이야기와 수익금의 일부를 자립준비 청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 밝혔는데 이 콘서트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청년들에게 관심이 촉구되면서 마련이 되었고 김희재 역시 자신의 무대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이들의 어려움을 돕고자 했었다라고 밝혔다 한다. 김희재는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연말에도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삼천만 원을 기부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선한트롯가왕전에서 받은 상금 전액을 소아암 및 소두증 환아들의 치료비로 기부를 했고 의료 지원이 절실히 필요한 아동들의 치료와 복지에 많은 도움을 줬다고 한다.
이찬원. 이찬원이 최근 출연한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배려심이 넘치는 사연을 공개했다. 방송에서 이찬원의 한 친구는 십이 년지기 고향 절친회사의 회식 자리를 위해서 직접 찾아와 단체 회식 비용까지 본인이 전부 부담했었다라며 이찬원의 배려심 넘치는 이야기를 전했다. 이어 회식 자리에서 찍은 사진도 공개를 하며 인증사진이라 밝혔고, 원래 친구 챙기는 걸 좋아했나요? 라는 엠씨의 질문에 이찬원은 학창시절 때부터 주머니 사정이 어려웠어도 물류 아르바이트를 해서 친구들에게 밥을 쏘곤 했었다. 그냥 그게 좋았다라며 말을 이었다고 한다. 또 이찬원은 프로그램 시작 시 이찬원 인생 최초의 것들이 나온다며 무척 긴장되고 떨렸다고 밝혔으며 이른 아침부터 고기를 먹고 싶어했던 친구들을 위해 한우 등심을 구워주는 등 맛있게 먹는 친구들을 흐뭇하게 바라보곤 친구들의 먹방 흐름이 끊기지 않게 삼겹살과 제육볶음, 우삼겹 된장찌개까지 추가를 하며 식사를 해보는 이들을 놀라게 했다. 임영웅. 가수 임영웅이 최근 삼억 원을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했다 밝혔다. 이번 기부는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진행되었으며 임영웅이 개인적으로 이억 원, 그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이 일억 원을 더해 조성된 금액으로 기부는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이뤄졌으며 연말 한파와 경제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작은 도움을 주고자 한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은 평소 꾸준한 선행으로 잘 알려져 있고 사랑의 열매를 통해 누적된 기부금액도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의 팬들 또한 다양한 복지단체에 기부를 하며 그의 뜻을 함께하고 있으며 임영웅 측은 이번 기부뿐만 아니라 미국 엘에이에서의 콘서트 준비 등 활발히 활동 예정으로 지난 시월 십이일에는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에도 참여하는 등 따뜻한 선행을 이어가고 있다. 축구대회를 통해 모인 티켓 판매금은 십이억 원으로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잘 전달되었으며 팬클럽인 영웅시대와 함께 따뜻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밝혔다.
최근 영탁이 오는 구월 십육일 방송되는 영탁쇼의 출연료 전액을 사랑의 밥차에 기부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구월 십육일 방영 예정인 영탁쇼는 뛰어난 가창력과 다양한 무대 연출을 선보일 예정이라 밝히며 추석을 맞아 온 가족이 함께하는 따뜻한 프로그램이 되기를 바란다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연휴에 혼자 지내며 외로움을 느끼실 소외된 이웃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싶었다고 말하며 사랑의 밥차 기부금 전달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한 최근 영탁은 미니 앨범 발매와 함께 팬클럽 이름으로 일억 원을 전국 천사 무료급식소와 탑골공원 원각사 노인무료급식소에 기부했다 밝혔는데, 이에 맞춰 팬클럽 회원들도 해피빈 콩으로 기부금을 마련해 사백팔십육만 이천백 원을 초록 우산에 기부했다 밝혔습니다. 영탁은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음악이 함께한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이라고 밝히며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찬원이 과거 시절을 떠올리며 어머니에게 미안함을 담은 사연을 방송에 공개했습니다. 그는 가수로 데뷔하기 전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집안 사정 때문에 무대 의상을 살 수 없는 상황에 놓였던 적이 있었다며 미스터트롯 예선 당시를 떠올리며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이어 어머니에게만 미스터트롯 예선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무대 의상을 한 벌 사주기로 하셨었다. 같이 의상을 보러 갔었는데 하나는 삼십만 원짜리 하나는 오십만 원짜리였었다. 자신은 오십만 원짜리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지만 어머니께서 돈이 모자라 삼십만 원짜리를 사주셨다라고 말하며 그때 의상을 사고 돌아가는 길에 어머니가 너무 미워 어머니를 모른 척하고 며칠 동안 전화도 받지 않았다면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당시 이찬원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비싼 옷을 사주지 못한 미안함에 너무 많이 우셨다고 들었다며 그때의 철없었던 행동에 눈물을 흘리고 후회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장민호. 최근 장민호가 가수 바다와의 관계가 알려져 화제가 되었다. 특히 그의 인성이나 성품이 여실히 드러나면서 트로트계의 신사라는 수식어가 무색하지 않게 되었다. 장민호와 바다는 이십 년 지기 친구로서 바다는 장민호의 따뜻한 성품을 높이 평가했으며 그를 응원하는 진심을 담아 에스엔에스에 공개적으로 드러냈단다. 바다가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은 이렇다 한다. 과거와 현재를 아울러 늘 다정하고 멋졌으며 따뜻한 사람이었다. 좋은 사람은 복을 받고 노력하는 사람은 사랑을 받기 마련이다. 그리고 눈물이 핑돌 정도로 너무 기쁘다. 지금의 장민호의 성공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기쁘다며 언급을 했다 한다. 또한 얼마 전 장민호의 공연을 보면서 바다는 그가 성공하기 위해 해왔던 수많은 노력들이 보상받는 순간을 목격하는 기분이었다 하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고 밝혔다. 미스터트롯의 히어로 임영웅이 선한스타 구월 가왕전에서 획득한 상금 이백만 원을 소아암 환아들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 밝혔습니다.
이 선한스타라는 프로그램은 대중들이 좋아하는 스타들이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기획된 플랫폼으로 획득한 기부금은 치료비 부담이 큰 소아암 환자 가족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전달이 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최근 임영웅은 기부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대표적인 연예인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 이번 기부로 그가 선한스타에서 기부한 금액의 누적 총액은 팔천팔백사십사만 원에 달했다 밝혔으며 이러한 선행은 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와 맞물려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지지를 얻고 있다 밝혔습니다. 그는 소아암뿐만 아니라 사회 곳곳에 필요한 기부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고 그의 팬들도 이러한 행보에 발맞춰 다양한 기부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고 있다 밝혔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최근 삼시세끼 라이트에 출연해 소탈한 입담을 선보인 바 있으며 시월 십이일 쿠팡플레이와 함께하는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